이백팔십사 번 다음 포물선을 A 마이너스 A에 대하여 평행이동한 포물선을 꼭지점이 제일 사분면에 있도록 하는 정수 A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얘는 뭐뭐에 대하여 점이 기준점이 되는 거예요. 그러려면 포물선을 기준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할 거라 포물선의 대표점이 꼭지점 가지고 풀 거예요. 그래서 꼭지점을 구하기 위해서 완전 제곱식 만들 거예요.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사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팔. 그러면 y는 삼 엑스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. 그럼 얘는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사가 꼭지점의 좌표인데 이 꼭지점 좌표는 이렇게 아볼인 거죠. 그것을 a, 마이너스 a에 대하여 평행이동한다라고, 예, 대칭이동한다라고 했어요. 그거는 이 점을 기준으로 백팔십 도 돌리는 거예요. 거리가 같게 돌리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아볼이 위볼로 바뀝니다. 이렇게 대칭점 찾을 건데 그 대칭점은 요 기준이 중점이 돼서 푸는 거라 요 중점의 좌표를 두 배 해서 x좌표 상대방 거를 뺍니다. 플러스 이 이렇게 해주고 역시 여기도 y를 두 배 해줘요. 마이너스 이 에이죠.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사를 빼주는 거니까 플러스 사 해주는 거죠. 요 꼭지점의 좌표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일 사분이니까 뿔뿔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그대로 풀어볼게요. 이 에이 플러스 이는 양수, 그리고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사는 그것도 양수. 그럼 이 에이 마이너스 이. 그러므로 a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라고 하는 거고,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사, a는 부등호 바뀌어서 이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러면은 얘네들을 둘 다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 a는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작다. 이렇게 부등호 방향이 나온 거고요. 그때 정수의 개수를 물어보는 거니까 정수 일, 이 몇 개? 두 개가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네요.